그냥 집밥이야. 이런 정성은 아무나 못해요. 대화는 흘렀지만 미자는 세진의 차가운 눈빛을 지울 수 없었다. 식사 후 두 사람이 떠나고 미자는 설거지하며 생각했다. 뭔가 이상해. 말은 예쁘지만 진심이 없어. 다음 날 민준이 전화했다. 엄마, 세진 어땠어요? 예의 바른 것 같던데? 그럼 괜찮은 거죠? 미자는 망설였다. 의심을 접고 싶었지만 직감을 믿었다. 세진이 집안 사람 만났니? 아직이요. 부모님께 말씀드렸지만 인사할 기회는 없었어요. 그럼 상견례 해야겠네. 좋아요. 엄마. 전화 끊고 미자는 옷장 앞에 섰다. 평소라면 단정한 정장을 골랐겠지만 이번엔 달랐다. 진심을 시험해야지. 30년 된 회색 점퍼, 낡은 가방, 운동화를 꺼냈다. 시장 아주머니처럼 가보자. 본심이 드러날 거야. 거울 속 자신은 평소와 달랐다. 민준아, 미안. 엄마가 널 지켜야 해. 혹시 오해일까 고민했지만 직감을 따르기로 했다. 그날 밤 남편 사진 앞에 속삭였다. 여보, 내가 너무 심한 걸까? 하지만 아들이 상처받는 건 못 봐. 사진 속 남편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여기서 긴장감이 치솟는다. 상견례 전날 밤 민준의 핸드폰에 세진의 문자가 떴다. 민준 오빠, 이번엔 잘해야 해. 우리 계획대로. 미자는 심장이 철렁했다. 계획? 무슨 계획? 민준에게 물으려 했지만 그는 잠들어 있었다. 밤새 불안에 잠 못 이루며 최악을 상상했다. 세진이 아들을 속이는 걸까? 단순한 오해일까? 상견례 날, 미자는 고급 한정식집 앞에 섰다. 회색 점퍼, 낡은 가방, 운동화, 의아함은 사라졌다. 어머니! 민준과 세진이 나타났다. 민준은 당황했지만 아무 말 없었다. 세진은 억지로 웃으며 인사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식당 안 세진의 부모님이 기다렸다. 윤태호, 50대 후반의 단정한 남자. 박순희, 깨끗한 50대 초반 여정. 세진의 아버지 윤태호입니다. 민준이 어머니 강미자예요. 인사 순간 미자는 그들의 표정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정중했던 눈빛이 그녀의 차림을 보고 싸늘해졌다. 윤태호는 어색히 웃었다. 요즘 참 다양하시네요. 박순희는 세진에게 속삭였다.